안녕하세요. 나다킴이에요. 오늘 코스트코 칠월달 빅세일 영상으로 가지고 왔는데요. 이번 세일템들은 캐나다 전 매장에서 동일하게 진행 중이고요. 세일은 모두 칠월 칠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이 주간 진행하는 세일, 그리고 팔월 삼일까지 하는 세일 이렇게 있으니까요. 날짜 잘 확인하셔서 쇼핑하시고요. 세일 품목이 워낙 많다 보니 영상은 일 탄, 이 탄으로 나눠서 올려드릴게요. 자, 그럼 어떤 좋은 제품들 세일에 들어갔는지 같이 한번 가볼게요. 포도씨유 세일 중이네요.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오일이고요. 콜레스테롤 free, trans fat free 제품이네요. 지금 삼 리터짜리고요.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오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칠월 이십일까지 하고 있어요. 비비고 불고기 만두 세일 중이네요. 일 점 삼육 킬로그램짜리고요. 지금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삼 불 구십구 센트네요. 비욘드 Planted Base로 만든 버거 패티 세일 중이네요. 이 제품은 고기로 만든 패티가 아닌 비건 패티예요. 패티 하나당 이십 그램의 protein이 들어가져 있고요. 고기 패티의 맛을 기대하고 드시면 좀 실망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고기 맛은 느껴지지 않지만 좀 건강한 느낌이에요. 비건 패티를 찾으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고요. 육류 좋아하신다면 이 제품은 안 사시는 게 좋아요. 지금 여덟 개 패티 들어있는 박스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Greek style pork souvlaki 세일 중이네요. 이렇게 꼬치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그릴이나 에어프라이어, 오븐이나 팬에 놓고 cooking 가능한 제품이에요. 일 킬로그램짜리고요. 지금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일 불 구십구 센트네요. Red pepper hummus 세일 중이네요. 이 제품은 병아리 콩을 갈아서 만든 거고요. 주로 중동 지방 사람들이 pita bread에 발라서 많이들 드시는데요. 원래는 병아리 콩에 올리브 오일, 레몬즙, garlic, salt만 넣어서 만들어 먹으면 완전 건강식인데요. 여기 이 제품에는 까놀라 오일이 들어가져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. 지금 육백칠십오 그램짜리 두 개 묶음이고요. 이 불 off에서 세일가 칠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액티비아 요거트 variety pack 세일 중이네요. 바닐라, strawberry, 블루베리, 라즈베리 이렇게 네 가지 맛 스물네 개 들어있는 팩이고요. 지금 이 불 이십 off에서 세일가 팔 불 오십구 센트네요. 메가 샌드위치 아이스크림 세일 중이네요. 삼십 개 들어있는 박스고요. 지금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삼 불 구십구 센트네요. 팀홀튼 큐리커피 캡슐 세일 중이네요. Original blend medium roast고요. 지금 팔십 캡슐 들어있는 박스고요. 십 불 off에서 세일가 삼십팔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오트앤 초콜릿 바 세일 중이네요. 서른여섯 개 바 들어있는 박스고요. 지금 삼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십일 불 사십구 센트네요.
도리토스 세일 중이네요. 나초 치즈 맛이고요. 지금 칠백삼십 그램짜리 팩이고요. 이 불 off에서 세일가 육 불 사십구 센트네요. Sour cream and herb 크래커 세일 중이네요. 이 제품은 지난번에 신제품으로 새로 들어온 크래커인데요. Baked한 whole grain rice 크래커에 sour cream herb seasoning이 들어간 크래커인데요. 다른 크래커랑은 다르게 여기에는 올리브 오일이 들어가져 있어요. Gluten free 제품이고요. 지금 사 불 off에서 세일가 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Organic keto granola 세일 중이네요. 유기농 피칸, 알몬드, pumpkin seed, sunflower seed, hemp seed, 코코넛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. 코코넛 오일이 들어간 제품이에요. 지금 삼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십이 불 구십구 센트네요. 퀘이커 Quick Oat 세일 중이네요. 오 점 일육 킬로그램짜리 대용량이고요. 지금 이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구 불 사십구 센트네요. 커크랜드 Non-지엠오 Infant Formula 세일 중이네요. Sensitive ProCare 둘 다 세일 중이고요. 지금 일 점 삼육 킬로그램짜리고요. 구 불 off에서 각각 삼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Zevia 소다 variety pack 세일 중이네요. Zero sugar 소다라고 하고요. 여섯 가지 다른 맛 들어있는 박스예요. 지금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짜리 서른 캔 들어있는 박스고요. 오 불 off에서 세일가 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피니시 dishwasher 세제 세일 중이네요. 구십육 개 들어있는 박스고요. 지금 오 불 off에서 세일가 십팔 불 구십구 센트네요. 타이드 Advanced Power 세탁세제도 세일 중이네요. 사 점 육 리터짜리고요. 지금 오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이십일 불 사십구 센트네요. 게인 오리지널 세탁세제도 세일 중이네요. 오 점 구 리터짜리고요. 지금 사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십칠 불 사십구 센트네요. 퓨렉스 세탁세제도 세일 중이네요. After the Rain, Cold Water 둘 다 세일 중이고요. 구 점 이사 리터짜리예요. 지금 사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각각 십칠 불 사십구 센트네요. 다우니 Softener 세일 중이네요. 사 점 삼오 리터짜리고요. 지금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Bathroom tissue 세일 중이네요. 서른 롤 들어있는 팩이고요. 지금 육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삼 불 구십구 센트네요. 남성용 티셔츠 세일 중이네요. 긴팔 티셔츠고요. 컬러는 green, gray, black 이렇게 세 가지 나와 있어요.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기본 스타일이고요. 사이즈 small부터 투 엑스 라지까지 있어요. 지금 Hot Buy 세일 중이고요. Hot Buy 세일가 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.
Outdoor wall light 세일 중이네요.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클래식한 느낌이고요. 엘이디 전구 포함되어져 있다고 해요. 가로 이십이 점 오에 길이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고요. 지금 십 불 off에서 세일가 삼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여기까지 보여드린 세일템들은 모두 칠월 이십일까지 캐나다 전 매장에서 동일하게 세일 중이고요. 지금부터 보여드린 세일템들은 모두 팔월 삼일까지 세일 중이에요. 아웃도어 매트 세일 중이네요. 컬러는 블랙, 브라운 두 가지 컬러 있고요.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사이즈 육십에 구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지금 삼 불 off에서 세일가 십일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세일은 팔월 삼일까지 하고 있어요. 루츠에서 나온 백팩 세일 중이네요. 컬러는 블랙, 블루, 핑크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와 있고요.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뒷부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사이즈 삼십팔 리터라고 하는데요. 구월에 학교 시작하기 전에 미리미리 아이들 백팩 이렇게 세일 때 구입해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칠 불 off 중이고요. 세일가 이십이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샘소나이트 luggage 세트 세일 중이네요. Carry-on, medium, large 이렇게 세 piece 들어있는 세트고요. 컬러는 블랙, olive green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나와 있어요. 십 년 limited warranty 된다고 하고요. Lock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바퀴로 이동이 쉽다고 해요. 지금 쓰리 piece 들어있는 세트 칠십 불 off에서 세일가 이백칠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스테인리스 스틸 garbage can 세일 중이네요. 이 제품 얼마 전에 신제품으로 한번 소개해 드렸었는데요. 세일에 들어갔네요. 사십칠 리터짜리고요. 밑에 눌렀을 때 뚜껑이 정말 천천히 닫히더라고요. 지금 이십오 불 off 중이고요. 세일가 팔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이거 혹시 세일 전에 구입하셨던 분들 꼭 잊지 마시고 price match 받으세요. Shoes rack 세일 중이네요. 삼 단짜리고요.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신발 열두 켤레 넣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사이즈 가로 칠십칠 센티미터에 높이 오십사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. 지금 Hot Buy 세일 중이고요. 세일가 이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에스피씨 vinyl flooring 세일 중이네요. 컬러는 biscotti 컬러로 비스켓 정도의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한 박스에 여섯 개 들어가져 있다고 하고요. 한 박스당 십사 점 삼사 square feet 커버가 된다고 해요. 삼십오 년 limited warranty 된다고 하는데요. 지금 칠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이 불 구십구 센트네요.
고스트베드 queen 매트리스 세일 중이네요. Ice cooling cover가 되어 있어서 시원하다고 하는데요. 젤 memory foam에 medium firm이라고 해요. 무게 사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. 이십 년 limited warranty 된다고 해요. 지금 백오십 불 off에서 세일가 사백팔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푸드세이버 vacuum sealing bag 박스 세일 중이네요. 팔 인치, 십일 인치 롤과 구백사십육 밀리리터 bag 들어있는 박스고요. 지금 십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런치박스 세트 세일 중이네요. 이 제품도 지난번에 신제품으로 소개 한번 해드렸었던 제품인데요. 세일에 들어갔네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런치박스 두 팩 들어있는 박스고요. 안에 리무버블 아이스팩 같이 들어가져 있다고 해요. 안에 들어있는 tray는 dishwasher safe한 제품이고 비피에이 free 제품이라고 해요. 지금 두 팩 들어있는 박스 십 불 off에서 세일가 삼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닌자 디럭스 kitchen system 세일 중이네요. 일곱 개의 Auto 아이큐 프로그램으로 스무디, frozen drink, 반죽, 슬라이스 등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이 점 육 리터 blending pitcher와 이 점 일 리터 processor bowl, 칠백십 밀리리터 single serve cup까지 포함되어져 있다고 하고요. 지금 사십오 불 off에서 세일가 백칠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. 여기까지 보여드린 세일템들은 모두 팔월 삼일까지 세일 중이에요. 오늘 코스트코 칠월달 빅세일 영상 일 탄으로 알아봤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린 세일템들은 칠월 이십일까지 이 주간 하는 세일, 그리고 팔월 삼일까지 하는 세일 이렇게 나누어지니깐요. 세일 날짜 잘 확인하셔서 쇼핑하시고요. 모든 세일템들은 캐나다 전 매장에서 동일하게 세일 중이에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조만간 빅세일 영상 이 탄으로 금방 또 찾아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